를 봐주는 그런 역할도 지금 하고 있고,
그렇게 같이 그렇게 그죠. 감사합니다 정말.
또 산불 감시 역할도 지금 구역별로 우편물이 두 군데서 다 나와요.
고맙습니다.
기계가 작업을 하는 거죠.
그거야 기계로
적으로 이제 독거노인들 외지에 그 자식들이 신청을 하면
우편 그 가면서 이렇게 들여다보고 만에 그 복합적인 일을 하니까 정말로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일주일에 시장 판단을 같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아이 그렇습니까?
대통령 기념 예.
이런 것도 제작해 주는 모양이죠.
그래서 대통령 시장님은 좋은 사진 이렇게 해서 나름 이렇게 했는데 약간 보존하는 그런 차원.
예, 예. 제가 그러니까 하나 사람만 별건 아니지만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또 여러분들 이런 수고 덕분에 우리 시민들이 따뜻한 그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포항우체국 화이팅!
그러세요. 아까 동이 따로 있는 모양이네. 잘 부탁드리고요. 연휴 잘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여러분 덕택에 우리 시민들이 늘.